편을 어, 성경 구절로 좀 짚어주시면 저희가 기억하면서 이 편의 감동을 더 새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떤 성경 구절을?
네, 모세부터 해야 되겠죠.
네. <laughs>
<laughs> 신명기 칠 장 칠 절을 저는 이제 꼽았어요. 거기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희를 택한 게 모든 백성 중에 숫자가 많기 때문이 아니다. 강하기 때문이 아니다. 사실 그 당시 훨씬 더 큰 민족, 숫자가 많은 민족이 있지만 약한 너희를 뽑았다.
음.
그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사실 이집트가 훨씬 크죠. 그런데 작은 이스라엘을 통해서 이집트를 무너뜨리잖아요.
음, 음, 음.
예, 그래서 우리가 작은 것과는 관계없다. 예, 나는 약하고 작아도 하나님이 세시니까.
아멘.
모세가 강해서가 아니라 모세 뒤에서 역사하신 하나님.
음. 음.
모세가 들고 있던 지팡이의 능력이 아니라 모세의 지팡이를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보여준다.
음.
음.
아멘.
그래서 신명기 칠 장 칠 절.
아멘.
음.
<laughs>
네.
칠칠.
예.
저는 출애굽기 오, 아, 사 장, 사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분부하여 보낸 모든 말씀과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이적을 아론에게 알리니 모세와 아론이 가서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장로들을 모으고, 이게 사역이 시작됩니다. 음. 형이었지만 동생을 이게 동생으로 보지 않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볼 수 있다는 거 되게 멋있었습니다.
음.
네. 내가 주인공이 아니지만 조력자로 충분하다는 거 멋있은 것 같습니다.
음.
네, 늘 인생에 주인공이 되지 않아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냥 옆에서 도울 수 있고 그렇게 다른 사람과 함께 해줄 수 있다면은 그것이 우리의 영광인 것 같습니다.
아멘. 아멘.
주인공이 여러 명이면 굉장히 드라마 복잡해집니다.
네.
<laughs>
오, 세상에.
네.
아멘.
네. 전호 목사님.
아니, 세 명인데 더 복잡해진 것 같아요. <laughs> 그래도 비슷한, 비슷한 내용들이 다 나왔어요.
네.
어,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일 절에 미리암의 찬양, 구원받은 자의 기쁨의 찬양.
음.
너희는 여호와를 찬송하라. 그는 높고 영화로우시며 말과 그 탄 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니라.
음.
이 찬송 한 절이 이어질 것 같습니다.
네. 우리의 약함을 들어 쓰신 하나님을 보면은 우리를 쓰시는 것을 가지고 또 우리가 교만하고 자랑할 것도 없다. 그런 생각도 드는 것 같습니다.
음.